기간이 다 6년인가 걸리기 때문에 또 문재인이가 나가면서 박아놨기 때문에
대법관 중에서 대법관 중에서 하는데
이런 놈이 있단 말이야. 자식들 중에도 골치 아픈 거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아무리 그래봐야 이거 없으면 늙은이들 쪽도 못 써. 진짜.
아니 그래서 아 김영.
뭐 김영 유명.
애들이 아니 애들이 우리 말 안 듣고 지금 저쪽 편 들고 그런 놈은 이거 주지 마.
아니, 그렇지.
나중에 이거 주지 말자고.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요거 주지 말자고.
나는 오늘에 벌써 다 시집가고 다 그랬기 때문에 돈을 내가 안 주지.
시집 가면 끝이야?
돈 내가 왜 줘?
아, 그런가?
너 시집간 딸 돈 줘?
갈 때 주고 말았어?
그거야 법적으로 다 넘어가도록 있는데.
나머지 뭐 저 4개 주게 돼 있잖아.
넘어갔어도 분배는 n분의 1이야.
용훈 형. 용훈 형.
아, 여러분
그러니까 남자고 아들이고 딸이고 관계없는 거야.
아니 그걸 자기가 정하면 되잖아.
그건 다 죽은 다음 얘기고.
무조건 n분의 1이 아니야.
뭐 정할 수도 있지.
유언으로 얘는 안 되고 누구누구한테 다 줘라 그러면 그건 다른 거지 뭐.
아니, 근데 자식들끼리 서로 저
응?
나도 지금 죽기 때문에 안 되겠어.
반목을 하고 그러잖아.
그건 안 돼.
그래서 못해.
그러니까 자기가 사전에 저 교통정리를 해놓고 가자 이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그런 얘기까지 할 나이가 됐네.
어떻게 소주만 드려 아니면 한 번 더 말아줘요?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형님 동생이 얘기하면 아 그렇지 하고 뭐 하지. 하여튼 윤가는 만약 가만 놔두면 안 돼서.
아니 노영, 아니 박형, 오늘 우리 저 입사동기 모임이 10명이 모이는데 우리 모임이 얼마나 저 값어치 있고 중요한 모임인지 내가 오늘 발언을 좀 해야 되겠어요.
아니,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좋습니다.
제가 대한컨설턴트라는 저 용역회사에 한전 퇴직하고 20년을 근무했어요.
아이고.
비상주 감리, 현장 감리단장 쭉 했거든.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저 코로나 때 그때 대한컨설턴트라는 회사가 경영권 분쟁이 일어났어요. 내부 분쟁이. 창업주가 죽었는데 창업주가 대한컨설턴트가 우리나라 유수의 엔지니어링 회사거든.
그렇지. 엔지니어링 회사.
창업주가 죽었는데 한 5년 전에 그 서울시 건설국장 같은 사람이야.
안 매워?
그러니까는
안 먹어봤네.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건물이지.
예, 안 맵습니다.
5년 전에 갑자기 회장이 90대 회장이 죽었어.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둘째 아들이 들어왔어.
음,
그 놈도 토목증이래.
음,
들어오자마자 나이 먹은 사람들 다 정리해라.
어,
구조조정한다.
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 나이가 거의 75세 이렇게 됐을 때거든.
음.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야. 비상주로 내가 거기에 한전에서 나온 전력공사 감리를 비상주로 쭉 하고 있는데 내가 다 맡아서 했어. 대한콘설턴트에서는 전력공사의 비상주는 내가 다 맡아서 했다고.
음.
15년 동안을.
음,
5년은 감리단장 했고. 구조조정하는데 나이 순으로 해라 이거야.
음,
그럼 내가 영순위 아닙니까?
영순이지, 그럼.
그래서 내가 지금 비상주로 여러 공사를 맡고 있는데 나 내보내면 더 나머지 사람들 인건비 많은 기술자를 들어와야 되니까 돈 많이 드니까 제거해라.
음,
안 되는 거야. 회장이 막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한전 내 후배 놈이 마침 하나 또 이제 현장 끝나고 본사 대기하는 친구가 있었어. 그 놈도 기술사니까. 그 지가 하려고 새 회장한테 붙어가지고 나한테 이제 선배님 나이도 많으시니까 이제 좀 어떻게 과거 선배님들도 다 나가셨는데 왜 그거를 그래서 내가 알았다 그러고 그냥 나와버렸거든.
어, 음,
그래가지고 한 3년 놀고 있는데 집에서 나 동산에서 임대사업 하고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 박용우 씨가 전화한테 나한테 나
음, 이거 박용우 씨.
지금 저 기술자를 토목 기술자를 구하고 있는데 나보고 하나 구해달래.
어,
그래? 아 그럼 내가 지금 놀고 있는데 나는 어떠냐고 그래서 하여튼 모르겠다고 하여튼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그날 당장 그 다음날 그 회사 사장하고 면담했어요.
박용.
형님.
그래서 오케이 했어 내가.
어,
조건도 괜찮고 그래서 오케이 해가지고 제가 비상주 감리원으로 지금
야, 이건 제법 많다.
많아요?
어,
다시 입사했거든요.
아, 형님 정도는 그 정도 해야지.
어,
근데 그 회사가 박용우 씨가 사장으로 있는 엔지니어링 회사야. 우리 박용우 사장이 건축사로서 이제 그 공동 사장이라고 돼 있더라고 보니까 알아보니까 우리 사장님이야 저 양반이.
어, 그래?
그래서 얘기 듣고 내가 그 다음날 가서 실제로 김정우 사장하고 면담했어요.
미국 저도 왔다는 친구?
아,
아니, 저 딴 회사.
그거 우리 한전에 있던 친구야.
사장으로 뭐.
박용우 씨가 소속돼 있는 사장
음,
박용우 씨가 아니고 박용우 사장.
박용우 사장.
브레인 기술 종합 건축 사무소야.
그 회사 이름이 브레인 종합기술건축사무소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엔지니어링 회사가 보통 건축사 사무소에서 토목까지 하는 회사가 몇 있어요. 토목만 전문하는 회사가 있지만 대한컨설턴트 같은 경우는 토목만 해.
종합 건축.
근데 저 브레인은 건축사 사무소에서 토목도 해요. 근데 브레인에서 이제 전력구를 하겠다고 나를 오라고 그래서 이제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입사한 지 몇 달 됐어요. 우리 박영우 사장이 저 콜 해줘가지고.
잘 됐다.
사장님 좋은 회사구나.
그럼 잘했네.
아, 근데 들어가 보니까 말이야, 송영국 사장이 또 비상주야 우리 회사. 근데 비밀로 하고 있더라고.
아, 비밀 뭐 이게 뭐 자랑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내가 오늘 얘기하는 건데, 근데 우리가 80 넘어가지고 이렇게 이룰 수 있는 것이 이제 감사하고, 근데 우리 저 입사 동기 박영우 사장이 이렇게 저 다 불러줘가지고 다시 일하게 돼서, 근데 오늘 와보니까 박영우 사장이 굉장히 젊어 보여. 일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거기는 우리끼리 다 해먹었네.
응?
우리끼리 다 해먹고 있어. <laughs>
박영우도 41년생 아니야?
맞아요. 잘하시네.
그럼 저 박영우 사장 한마디 좀 하죠.
난 할 말이 없어.
<laughs> 명답이야, 명답.
맞아.
박영우 사장님하고 난 94년도 경영자와 1년 동안 동기야. <laughs> 91년, 아 94년도.
94년도 연소원이었어.
<laughs> 연세원이요. 아우 지겨워. 1년 동안 내내 교육받는데 참 지겹더라고.
근데 브레인 회사가 저 보니까 4년밖에 안 됐더구만.
4년밖에 안 됐어.
회사 설립한 지 4년이야. 근데 송변전에 토건공사를 굉장히 많이 했어. 송변전에 토건공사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저 송영이 지금 저
그동안은 휴먼텍이라고 해서 그 회사하고 조인트 벤처로 해서 공사를 값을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단독으로 가서 이제 하고 어떤 거는 이제 원 하고 이제 또 조인트해서 들어간 것도 있고.
어디서
아니 지금 토건공사 전력구 말고 토건공사는 규모가 작으니까 단독으로 많이 하고 있잖아.
단독으로 지금은 이제 단독으로 해요.
아유.
근데 거긴 청년도 없어. 청년도 없어. 청년도 없고.
아, 근데요, 지금 토목 건축계가요, 우리나라 호황이 돼서 기술자가 모자라가지고 사람 구인 날이야.
사람이
일 많은데 사람이 없어.
그래?
그래가지고 몇 년 전만 해도 나이 많다고
청년이 없어.
그런데
관청에서 한선놈들이 젊은 애들이 뭐 서류 집어넣으면 아, 이 양반 뭐 너무 나이 많다고 시비 붙이는데 요즘 그런 것도 없어.
사람이 없어.
어서 없어, 어서 없어.
사람이 없는데 뭐.
그렇다고
청년
아, 그래.
나에 대한 짜증 형편이 안 돼.
어때, 입맛에 맞습니까?
어?
입맛에 맞습니까?
근데 어떻게?
맛있어.